저 사람 맞아요 근데? 디코 친추 걸라고 한 사람이에요? 제가 초대해드릴게요 제가. 이거 제가 방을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. 형님 자신 있다고요? 저번 집 아직 안 받았어요. 아이디 찾기 한번 해주실래요? 아이디 찾기? 아이디 여러 개 있는데?
네, 여러 개.
다 보여주세요 보기로. 아니 아니 그 보기로 그 서든어택을 서든어택만. 아이디가 여러 개신 거죠 그러면?
네. 근데 지금 쓰는 거는 이거 하나예요.
백만원 빵 하면 되죠? 이천만원 빵은 너무 크지 않나요?
핵이 아니라서 다 자신 있는데요. 백만 원이든 이천만 원이든.
게임하면서 핵의심 많이 봤죠?
진짜 갑자기 봤던데요.
하는 거 보, 보셨어요?
아니요.
중재해준 사람 한 명한테 돈을 보내고, 그리고 형님이 키드 오십이 퍼센트잖아, 쏘잖아요. 오십 퍼센트 쐈어. 원격에서 형님이 핵이 나와요. 형님이 지신 거예요.
네.
근데 형님 오십이 퍼센트를 못 쐈어.
네, 알겠습니다.
원격에서 안 나오면 무승부입니다. 찌역기역 형님, 제가 진행해도 되는 건가요?
아, 네.
그 계좌가 어디 있어요, 지금? 계좌 빨리 주세요.
다, 다 준비됐나요? 형님 일단 김속말 거부하고 하시죠. 또 긴말 말릴 수도 있기 때문에 긴말이 계속 올 수도 있어요 형님. 진행하는 도중에. 마이크는 저희가 끌게요. 형님 마이크 하시면서 하시면 됩니다. 편하게. 야, 게임 소리가 안 나는데 일단 해야 돼 이거.
귀요미 저 사람 방풀, 방풀.
<laughs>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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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재밌네. 근데 방풀이긴 해. 제가 긴말하고 있었어 계속. 칭찬 닉네임 많아.
있어, 있어. 무조건 있어.
근데 디이글을 쓰시네. 개근본인데?
쌍말라풀, 쌍말라풀.
뭐야 이거? 오구. 오. 방풀 치진우. <laughs> 근데 이 형이 근데 존나 귀여운 게 얘들아, 뒷구라이브 하려고 점복 샀어. 원래 농구 캐릭으로 하다가.
예? 오. 오. 오십 분 나오겠는데? 어? 어? 잘하는데? 야, 이 사람 일부러 이런 거 노리고 하는 거 아니야? 이 사람 가다꾼 없어.
새우 어디야? 비살 때는가? 먹었나?
축제 안 하는데?
아, 그래.
나한테 뭘 보내? 축제 안 하는데?
가는 중, 가는 중.
저도 안 들려요, 저도.
아씨.
어떻게 할 거야?
저 김중사 걘가 보다. 고사리 쓰는 애. 김중사의 고사리인가?
얼마 전이니까.
야, 천천히 해봐.
우리 다, 다, 아래 봐줘요. 주전이요.
뭐 플레이가 하루 종일 똑같네.
아, 씨발.
어디 브리핑 줘.
팔이 니은자.
고탭도 안 해?
에이코 아직 안 나왔는데.
그냥 고탭을, 고탭이 습관화가 안 돼 있네.
중계 중계 중계다리 중계다리 적배 쪽 적배 쪽.
A 살았게, A 살았게.
기, 니 기억자 쪽 기억자 쪽 기억자 쪽.
와인 들어갔어? 나이스.
아, 나 모나선이 안 되는데 이번에?
천천히 해. 나 위에 째줄게. A 거 째줄게. 아래만 봐. 아래만 봐.
에코 스나.
기억자 쪽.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주치기 안, 생각 안 해도 되지.
장미 장미 하나 장미 라플.
장미 하나. 에이코스 다 빠졌나 본데, 이거?
기역자 하나랑 다리, 다리 아래 하나랑 A 입구 하나.
장미, 장미 안에 하나.
오.
아래 바로 있고.
어.
천천히 할게, 나도.
<laughs> 야, 이거 루키 클랜을 킹매치 클랜 승리한 걸 또 여기 있어?
원하둘, 원하둘.
이분 지금 백만 원 먹으려고 킬대 의식하면서 하네.
형 앉아줄 수 있을까?
어. 위에 사오도 쪽은 없어.
뺄때 드론.
아래, 아래. 아래랑 박스. 박스 필, 박스 필.
뺄 때 먹었어, 뺄 때.
아, 박스.
피자한테 뭐 어때?
박스 필이야, 형.
아, 나, 아, 미안.
뺄 때 먹었다가 삐살 때.
A 입구까지.
아니, 나 못 빠져, 나 못 빠져. 형, A구에, A구에 필 하나 더.
삐설해, 삐설해. 삐설 때 먹었어.
피자를 안 되고 안 된다고 해야지.
필 하나 있어? 얘 필인 것 같은데?
형, 안 싸워도 돼.
선임이 형?
선임이 형 안 싸워도 돼. 삐설해, 삐설.
어, 지성이는 방풀이네.
센박스, 센박스, 센박스.
싸우지 마봐, 싸우지 마봐.
이거를 뭐나를 봐? B가 먹혔는데?
사람만 있어도 돼, 이거. 중계, 중계, 필. 사람만 있어도 돼.
이 사람 근데 킬대 의식하면서 한다. 킬 먹으려고.
상거리에 나가볼게.
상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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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거리.
필, 라스트 필인 것 같은데?
피 백이야, 피 백이야.
아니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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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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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어이구, 어이구, 어, 뭐야? 와.
개철이 필이야, 개철이.
이 사람도 레전드 가는 것 같은데 너네는 왜 못 가냐고 그러시는 분들은 끈기가 없는 거야. 참을성과. 이 사람 봐봐. 여유 넘치잖아. 오.
나이스, 필, 아, 살았어. 시장, 이제 뒤치기 조심해봐.
아니 뭐 하는데 씨.
A급 조심하고.
뭐, 뭐, 뭐야? 씨발 벽 본 거 아니야? 뒤치기 있어?
뒤치기 이제 필이야, 형.
뒤치기, 뒤치기, 뒤치기 하나.
필이야.
뒤치기 필.
뭐야?
아, 까비.
뭐야, 습관적으로 벽 본 거 아니야 방금? 팀 위치를 봤다 방금?
이춘향이야?
뭐야 이거 자꾸 벽 보는 거 아니야 방금 저렇게?
필 아직 살았어. 추라풀이야, 추라풀이야. 어, 어. 어, 나이스인데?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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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일.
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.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무고죄 고색해야겠다. <laughs>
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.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뭐 해가 뭐 아닌가? 뭐,
돌아 앞에.
뭐 보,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B방이 내리막, B방 내리막. 어. 고압포, 내리막에서 고압포 갔어. 내리막 전진에 B방 있었어. B방 방박 보고 있었어.
알았어.
조건. 내리막 전진이어서.
잠깐만, 제가 좀만 더 확인할게요.
나이스. B방도 있다, 이거.
오케이, 이해했어.
B방, B방 기동, B방 기동.
미니탄 투척!
어, 낚시다리, 낚시다리도 있다. 어, B방 둘, B방, B방 둘.
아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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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방박둘, 방박둘.
뭐냐, 얘는?
차라리 안 하나?
나이스, 올드치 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, 이러면 할만한데. 나이스, 이 대이 할만한데, 이거? 뭐야? 언더둘 가는 거 어때, 형들? 언더둘? 진짜?
사줄까?
언더둘, 진짜. 언더둘 가는 거 좋은데. 쏘아준대, 형.
안 보이는데, 얘들아?
A 가자 그냥.
아무것도? 형들?
형, 쏘아준대.
아, 에이코, 에이코.
카다리.
에이코 앞에.
걸렸어, 형들.
A 거 없는데? A 클.
낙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스, 라스 스나야, 라스 스나.
나 뒷길만 볼게.
막설이다, 막설.
아니야, 막살 아니야.
막설, 막설.
막설이야.
막설이잖아.
뒷길 조심. 뒷길 아니면 이러고 어디야?
뒷길, 뒷길, 뒷길.
막설 아니야, 이씨발.
뒷길, 뒷길, 뒷길.
<laughs>
막설이야, 막설.
몇이야?
칠십사.
막설 아니야.
나이스.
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.
나이스.
아, 삐꾸, 삐꾸.
방박 피육십.
아, 씨발, 나 폭, 폭 끝나가지고, 씨.
에이, 에이,
오다리자.
우와.
에이, 둘이야, 에이, 둘.
우와. 우와.
아.
우와. 우와.
근데 B 시원하게 하자! 형들.
벤치, 스위치, 삐꾸, 삐꾸.
시원하게 가봐, 형들. 쫄지 말고.
어우, 씨발. A 가자, 그냥.
피사십, 피사십.
A 가자, A 가자.
이걸 돌린다고?
A 가자고 먼저 안 들어갈 것 같은데, 뭔가.
B에 투자.
아, 씨발, 아다리 봐. 아. 이거 뭐네. 다시 올라왔어, 언더.
그냥 기지에 있다가 앞에 누가 가면 따라갔다가 브리핑 되는 데 가서 킬만 먹을 생각인 것 같은데.
얘 할 거야?
A?
어. 아이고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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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하나. 뒤에 쓰나?
또 죽었다, 오케이.
다리미 다리미.
그 이상은 서든 십오 년 한거 맞아 근데? 너무 못하네.
다리, 다리미 필. 다리미 필 있어. 다리미 필 있다 형들. 바비 바빌 바빌라이 바빌라이.
방박 하나.
방박 기할 수 있고.
아이디 여러 개 있던데 네 개인가?
나 필이야.
언더 몰라. 나 내리막 질렀어. 와 내리막 지른 거 보고 있는데? 쟤 잘 좀 하자. 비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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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방이네 내리막 비방이네 내리막.
센부 센부.
내리막 내리막.
<laughs> 어디서 맞았지? <laughs> 어디서 맞았게? 음.
반샷. 비방 반샷이야.
오, 얘 브레이킹 까는데?
라스트 몰라.
센삼포.
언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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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언더 우리 언더.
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.
내리막 내리막 나이스 형들.
B 오빠 하나 들어가 있다.
관절포 안 맞고 대문수나 있나 보다 이거.
앉았다.
야 얘들아 B, B, B 오빠 혼자인데? 나 B한테 먹어놨.
아 낚시 있다. 개방 낚시. 개방 낚시.
응, 알겠어.
야 B 오빠 혼자야. 야 부팅 타고 와.
아,
부팅 해주던가. B 오빠 혼자야. B 오빠 혼자 갇혀있다고. 쟤 몰라. B 오빠 갇혀있는 거 몰라.
오빠 오빠.
이게
폭폭폭폭.
야 죽여 죽여.
저 십오 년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못하지 근데? 말이 안 되는데 근데?
잘 가능한가?
십오 년 동안 하루에 한 번씩 했나?
씨발 이런 데가
어?
우리 렁살.
좋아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<laughs> 진짜 게임은 재능인가 형들?
아 씨발 미니를 뽑아.
공개.
야, 중길이 적배.
오. 오!
적배
적배야 적배야 적배.
오!
승리했습니다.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.
이승 이 패 이십일 킬 이십일 데스네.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뭐 하는 거야 이거?
삐롱포 깨방 하나 있어요. 잡아줘봐.
뭐 하는 거야? 맞다. 오, 그렇게. 이야, 그냥 까, 오, 신기하게 하네.
될거 아닌데요. A, P.
자, 못한 사람 표본. 그냥 바로 그냥 쓰레기통 오잖아. 뚫렸다, 에이, 그냥. 뭐, 뭐 보였는데, 뭐, 천막이 보였어? 어, 저거 다리 보고 쏘았구나.
세니 세니 세니.
또, 또 사이퍼드 저거라고 하나?
데몬으로. 세니 하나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.
이 사람 폭 하나도 못 갈 것 같은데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야, 나 이거 끝나고 위폭 하나 까보라. 일 밀리미터 폭이랑 막 이런 거 까보라 이거. 야마는 절대 못할 것 같고.
블루팀이 패배했습니다.
끝나고 나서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메롱.
다음에 또 보자.
어, 김치 잘, 김치 잘하네, 김치. 오, 김치.
승리했습니다.
이 사람 플레이 나쁘지 않은데? 따라하면 킬을 많이 먹을 듯? 이거 거진 그냥 한 손에 전화 받으면서 그냥 하는 플레이인데 그냥. <laughs> 지금 지금 좆됐거든요. 왜냐하면 지금 지금 여기서 사 킬 사 데스로 아 삼 킬 해야 돼 지금. 음, 좆됐어 지금. 어, 이렇게 열어 비롱을. 자, 이제 뭐, 오, 간다 간다 간다. 뿅 간다 뿅 간다. 와, 뭐지? 오, <laughs> 점프는 왜? 오?
아닌데.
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.
큐스 맞췄다. 아, 자, 지금 잠깐만요. 지역기 형님 지금 떨리거든요. 여기서
왔어 왔어 왔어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자, 일 킬 하면 일 킬 하면 자, 지금 오십 퍼센트거든요. 킬 먹어야 돼요. 지금 자기 킬 몰라요. 지금 일 킬 하셔야 되는데 지금 잠깐만요. 지금 일 킬 하셔야 돼요. 아이고, 일 킬 하셔야 되는데 지금. 아, 어, 형님 게임 그만하셔도 됩니다 이제.
아, 저 계속 할 거라서 그냥 하실 말 있으면 하시면 돼요. 저는 그냥 게임 하고 싶어서 하는 거라.
아니, 원격 해야죠 형님. 하면서 못 듣죠 형님.
아, 이거까지만 할게요. 그럼.
네네, 알겠습니다.
아, 그 다시 공유해 주실래요? 고맙습니다.
예, 고생했어 기우라. 본인 이제 아까 했는데 다 정상으로 나오는데 원래 정상 아니면 비정상으로 나오지 않나 얘들아? 그 서든 아이디 그 아까 본인 인증 했잖아요. 예, 화면 공유만 보여줄래요? 병행만 보면 돼가지고. 해킹 당했다고요? 누가 해킹을 했어요? 형님, 형님 주민은? 아, 피씨방에 누가 켜놓고 누가 그 해킹 당했을 수도 있다 이거죠?
정지 먹었을 건데. 옛날에 초창기 때 핵 많이 유명했잖아요. 막 날라다니고 막 이런 애들.
네네.
그런 애들이 막 쓰니까.
아, 그런 애들 그 형님 아이디 가지고 써, 쓴 거예요?
대부분 다 그렇게 쓰던데요, 다.
이것도 해킹 당한 거예요?
네.
아, 아이디 해킹 두 개 당한 거예요?
두 개 당하고 두 개는 제가 최근에 쓰고 있고.
나는 궁금한 게 있는데 아이디 하나 정지 먹었어요, 맞죠? 컴퓨터 켜고 와서 정지 먹었어. 두 번은 안 당해야겠다고 그 뒤로는 무조건 끄고 가야 정답 아닌가요?
화장실은 가야죠. 켜놓고. 화장실 갈 때 꺼두고 켜두고 가요 그럼?
안 돌아가는 머리만 돌려라.
꺼두고 가요. 아니 꺼두고 가요.
키키유 검은 연기 난다.
계속.
피씨방에서 게임하다가 화장실 바로 화장실 갔어. 갔다 온 사이에 어떤 사람이 형님 아이디 바로 앉아가지고 핵을 바로 다운받은 다음에 핵으로 게임을 해가 정지를 먹었다고 이 말을 하는 거잖아요, 지금 형님이 하는 말은.
키키키키유 발차기요.
네.
아유, 아재 약간 인정하시다. 뭐 이렇게 질질 끌어요.
핵이 안 나왔잖아 캔두야. 정신 차려라. 그리고 맨날 잘하면 맨날 프로 선수를 하지. 제가 왜 일반인 하고 있겠어요.
근데 형님이 삼자에서 지켜를 봐요. 근데 형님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또 화장실 갔을 때 누가 제자리에 앉아서 핵을 깔고 핵을 썼어요 이러면 형님 무슨 생각해요?
충분히 가능하죠 그건.
아니 처음에 그러니까 킬뎃으로 돌아간 게 아니라 핵인지 아닌지만 판별해달라 했잖아요.
형님 그거를 이력을 얘기 안 하셨잖아요 저한테.
그거를 누가 다 기억하고 있어요. 겨우 잊고 살았는데 안 그래도 그, 그것 때문에 개빡쳐가지고.
어 물결표나 화장실 갔다 왔는데 누가 했었네. 집 가야겠다 키키 그럴 수 있지. 물결표 완전히 쿨남이십니다요.
아니 근데 대화를 마무리해야 되는 게임을 돌려 형님. 뭐 백만 원 안 아까워서 형님?
아니 피방 시간이 아깝잖아요 지금.
이야 이 새끼.
형님 백만 원, 백만 원 안 아깝고 피방 시간 아깝다고 형님?
지금 한.
근데 진짜 살다 살다 문치하면서 도중에 겜 쳐돌리는 새끼는 천보네. 무슨 예의냐 저게.
그니까.